저는 요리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지 전문가는 아니에요. Let's go. 베이컨 야채 볶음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베이컨 네 줄, 그 다음에 대파 한 대, 양파 반 개, 햇반 큰 거 하나, 작은 거 하나, 이따 계란 스크램블할 계란 세 개, 설탕 두 큰술, 그 다음에 참치액 두 큰술, 굴소스는 한 큰술만 넣겠습니다. 식용유를 넉넉히 둘러줍니다. 다진 마늘을 두 큰술만 넣어줍니다. 하나, 넉넉히 둘. 만약에 봤는데 식용유가 좀 적어 보인다 그럼 더 넣으셔도 돼요. 이건 뭐 개인 취향입니다. 자, 어느 정도 볶았으면 대파를 넣어줍니다. 그러다가 양파를 넣어줍니다. 양파 투입. 많이 좀 익은 것 같다 싶으면 요 베이컨을 넣어줍니다. 자, 볶아줍니다. 찢어버리십시오. 어, 표현이 조금 그렇긴 한데 안쪽으로 밀어주시고, 참치액 두 큰술, 하나, 둘, 진간장 한 큰술, 자, 넣어주고, 자, 보글보글 끓으면 같이 볶아주십시오. 설탕 두 큰술을 넣을 거예요. 설탕 두 큰술, 하나, 둘, 햇반 작은 공기 하나, 큰 공기 하나를 같이 넣어줍니다. 같이 볶아주십시오. 자, 어느 정도 볶았으면 여기에 이제 굴소스가 들어갑니다. 볶음밥에는 굴소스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한 큰술, 두 큰술 계속 볶아줍니다. 한쪽에다 넣고 부어주세요. 몽글몽글해질 거예요. 그럼 조금만 더 볶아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. 자, 별거 없지만 깨를 뿌리면 베이컨 야채 볶음밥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